Y equal ax 플러스 b 그래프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0보다 크면 그래프 모양이 오른쪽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요, a가 0보다 작으면 그래프가 오른쪽 아래로 그래프가 생기게 됩니다. 다음으로 b값에 따라서도 그래프의 모양이 바뀌는데요. B가 0보다 클 수도 있고 b가 0보다 작을 수도 있겠죠. B가 0보다 크면 그래프가 이 부분, y축의 위에 양수 부분, y축의 윗부분을 지나가는 그래프가 되게 됩니다. B가 0보다 작은 경우는 y축의 아랫부분, 음수 부분을 그래프가 지나가게 됩니다. 다음으로 y equal ax 모양 그래프를 이용해서 a가 0보다 큰 경우 a 값에 따라서 그래프의 모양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y equal x 그래프를 확인하면 y equal x 그래프는 1,1, 2,2, 3,3 그래프를 지나가게 되죠. 자, 그러면 Y equal 2x 그래프의 모양은 어떻습니까? 1,2점을 지나가죠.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y 값이 2니까요. 그리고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4점을 지나가게 되죠. 그래서 그래프 모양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두 개의 그래프를 봤을 때 y equal 3x 그래프는 조금 더 위쪽으로 지나가는 그래프가 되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y equal 2분의 1x 그래프는 어떨까요? X가 1을 대입하면 y가 2분의 1이죠. 이 점을 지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그래프의 모양은 다음과 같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A가 0보다 클 때 A 값이 클수록, A 값이 커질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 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그러면 Y equal AX 그래프에서 A 값이 0보다 작은 경우의 그래프의 모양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일단 y equal 마이너스 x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지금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y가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리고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이 되니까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y equal 마이너스 2x, y equal 마이너스 2x의 그래프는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y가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리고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4가 되니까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면 y equal 마이너스 3x의 그래프는 더 아래쪽을 지나가는 그래프의 모양이 될 것을 예상할 수가 있고요. Y equal 마이너스 2분의 1x 그래프는 어떨까요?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을 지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될 것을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a가 0보다 작을 때는 a 값이 작아지는 거죠. 그죠? 작아질 때 x 값이 작아질 때 y축의 그래프가 y축에 더 가까워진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Y equal ax 그래프의 평행 그리고 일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 equal ax 플러스 b라는 1차 함수의 그래프, 그리고 y equal a prime x 플러스 b prime 이라는 그래프 두 개가 있을 때 이 두 그래프가 평행하기 위해서는 a, b 사이에 그리고 a'과 b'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어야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두 그래프가 평행하다는 것은 이런 모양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이런 상태라고 한다 그러면 지금 두 그래프의 기울기가 같아야 되겠죠. 기울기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A와 A'는 같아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평행하기 위해서는 이 y절편 b 값이 달라야 됩니다. 그래야 두 그래프가 만나지 않게 되죠. 따라서 y절편이 달라야 합니다. B와 b' 값이 달라야 합니다. 지금 기울기와 y절편 값이 다음과 같을 때 우리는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그래프가 일치하려면 어떻게 되면 될까요? 두 그래프가 일단 일치한다는 것은 한 그래프가 이렇게 됐을 때 다른 그래프가 그대로 위를 처음에 그렸던 그래프와 같은 길을 지나가게 되는 그래프로 얘기하고요. 이 그래프가 다음과 같은 식을 갖는 거죠. 그럼 이 두 그래프가 이렇게 일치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기울기가 같아야 하고요. 그리고 B절편까지, Y절편까지 값이 같아야 두 그래프가 일치하게 됩니다.